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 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강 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강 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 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장 절망의 위기의 때에 오히려 그때가 주를 더 깊이 있게 고백하고 찬양할 수 있는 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위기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주를 더 깊이 있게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먼저 광고 한 가지 드리고 말씀을 좀 함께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시월 블레싱 기도회가 있는 시간입니다. 기도 참 어렵지만 한편으로는 참 쉽지만 결코 쉽지 않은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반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시간과 또 에너지를 또 열정을 쏟으셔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와 기도함을 통하여 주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이제 함께 좀 말씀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위기의 사람들, 위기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위기는 기회다 라고 하는 말을 하시곤 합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위기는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위기가 위기로 그냥 끝나 버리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 삶의 위기가 왜 위기가 되는 걸까요? 아니, 그 전에요, 우리 삶에서 우리가 위기라고 말하는 것이 정말 위기일까요? 과연 우리는 무엇을 진정한 위기라고 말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위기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또 위기 앞에서 무엇을 보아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고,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에서 경험되는 모든 위기가 오히려 영적 기회로 바뀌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위기의 사람들, 어, 먼저 오늘 본문 중에요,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좀 묵상해 볼까요? 팔 절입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위기를 만난 사람들이 몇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바로 왕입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에서 보았지만 어, 왕은 꿈을 꾸었지요. 그리고 그 꿈이 해석되지 않아서 너무 괴로워합니다. 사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해가 안 되고 어쩜 또 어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바로 왕은요, 최고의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무엇인지 다 소유하고 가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고작 꿈 때문에 고작 꿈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다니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한편으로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지만 꿈 때문에 이것을 위기로 받아들이는 이 바로의 삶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혹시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는 위기 질량 보존의 법칙, 위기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제가 학생 때 상담학 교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신데 그 내용은, 그 뜻은 어떤 문제이든지 문제의 크기나 문제의 깊이에 상관없이 내가 느끼는 위기의 문제의 크기는, 내가 느끼는 위기의 무게는 가장 무겁다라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내 위기는 내 위기가 가장 무겁다, 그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요, 고작 꿈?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 꿈으로 인해서 위기를 경험하는 사람에게는 그 꿈으로 인한 위기의 무게가 인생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큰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바로 왕의 위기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 가졌는데 겨우 꿈 때문에 이렇게까지 힘들어할 수 있을까? 다 누리고 있는데 신하를 불러서 그 꿈을 해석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니 그 바로의 모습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요. 이 장면에서 우리가 우리의 위기 또한 점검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돈이 많으면, 힘이 많으면, 능력이 많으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고 힘이 없으면, 그래서 능력이 없으면 그것을 위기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그런 위기를 경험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정말 그것이 우리에게 위기일까요? 정말 그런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위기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 말씀으로 보면 바로 왕은요, 그런 것들을 다 가진 사람이었고 다 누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고작 꿈 하나에 꿈 해석이 안 되어서 위기를 만나는 어처구니 없는 무너져 버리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정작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을 위기로 전혀 인식하지 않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요, 진짜 위기입니다. 버림받았잖아요. 속았잖아요. 그리고 감옥에 지금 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고 기억도 못하는, 그래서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진짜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진짜 위기에 빠졌는데 이상하게 요셉은 그 상황을 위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다 잊어버렸는데 위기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과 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꿈 하나 해석이 되지 않아서 죽을 만큼 힘들어하고 있는 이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 하나님. 한 사람은 하나님이 있고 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왕의 위기가 보이기는 해석이 되지 않는, 그러나 뭔가가 계속 있어서 불안하게 만드는 그 꿈이, 그 꿈 앞에서 불안한 것 같은 그 위기를 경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의 위기의 본질적인 이유는 그에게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요셉이요, 그런 꿈을 꾸었다면 불안했을까요? 걱정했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요셉은 그런 무서운 꿈을 꾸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이유는 내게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럼 우리 삶의 진짜 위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삶의 가장 심각한 위기는 무엇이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상실, 하나님의 부재, 그리고 하나님의 없음. 다 다른 것을 다 가지고 있고 다른 것을 다 누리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으면 진짜 위기가 시작된 것이고, 다른 것 다 없어도, 다른 것 다 상실되어도 하나님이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있으면 우리의 삶에 그것은 더 이상 위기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상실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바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난 사람이 한 분 있었는데 삼성그룹의 창업자이신 고 이병철 회장님이 생각났습니다. 이병철 회장님은 돌아가시기 직전에 정의채라고 하는 신부님께 자신의 삶에서 해결되지 않는 스물네 가지의 질문을 적어서 편지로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편지의 첫 번째 질문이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으며 신은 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가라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오늘 말씀에 바로 왕처럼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분이었는데 죽음의 바로 앞에서 던진 질문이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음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다르게 표현해 본다면 살아있다고 하는 하나님이 내 삶에는 왜 경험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왜 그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앞서 나눈 것처럼 우리 삶의 가장 본질적인 위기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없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하나님 없어도 괜찮으니까, 하나님 없어도 괜찮으니까 이병철 회장처럼 단 하루만이라도 살을 수 있었다면 좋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왜일까요? 진짜 위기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진짜 우리 삶의 영적 위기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괜찮다고 말하는 건 내 삶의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짜 위기 무엇입니까? 그리고 위기가 아닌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축복하기는 우리 삶에 위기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분별함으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있어 위기 속에서 경험되는 그 위기가 우리에게 더 이상 위기가 되지 않는 영적 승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또 다른 위기를 경험한 사람들이 한 명 더 나오는데 바로 왕의 신하들입니다. 우리 조금 내려가서요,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천천히 읽어보죠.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아멘. 왕이 꿈을 꾸었고 신하들에게 왕은 그 꿈을 해석하라고 말합니다. 신하들이 위기를 만났지요. 신하들이 위기를 만났지요. 왜냐하면 신하들에게는 그 꿈을 해석할 만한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위기가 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왜 위기가 되는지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 문제를 해결할 만한 능력이 내게 없기 때문입니다. 곧 우리의 한계를, 우리의 능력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때 그 문제와 그 사건은 우리에게 위기가 되기 때문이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위기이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요, 능력이 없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 좋을까요? 위기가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위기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 능력이 없으니까 포기하면 될까요? 멈추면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순간 자기가 감옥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있었던 일들을 소상히 설명한 이후에 요셉을 불러오면 될 것이라고, 그가 해석해 줄 것이라고 말하지요. 곧 자신의 위기를 지금 하나님의 사람 요셉에게 맡기고 있는 겁니다.
술 맡은 관원은 자신의 한계의 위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본질적으로요, 술 맡은 관원은 내 삶의 능력의 한계에서 도망가거나 피하거나 그만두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사람 요셉에게 맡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지만 이 꿈은 요셉에게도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요셉에게 이것이 위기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만약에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내지 못하면 그것이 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 말씀을 알지만 요셉은 이 꿈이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되었습니다. 요셉에게 이 꿈이 위기가 되지 않고 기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또 이것을 위기로 인식하지 않는 이유는 그 위기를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 위기를 만난 사람들은 왜 위기일까요? 내 능력만으로 그 위기를 대하기 때문입니다. 내 능력만으로 그 문제를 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 능력을 넘어서는 문제, 내 능력을 넘어서는 그 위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어떻게 풀어가면 될까요? 우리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는 겁니다. 그 위기를 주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오래전에 나눴던 오병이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앞서 앞에 오천 명이나 먹을 것을 구하고 있는 사람들이 광야에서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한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위기를 던져주신 거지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먹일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이고 먹일 만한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들 당황하고 있을 때 빌립은 예수님께, 예수님, 이들을 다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더 필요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절대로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을 돌려서 한 말이지요. 예수님, 돈도 없는데 이런 광야에서 어떻게 떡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따지는 질문을 돌린 것이요. 이렇게 보면 빌립은 계산이 정말 빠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천 명을 딱 보자마자 계산이 끝날 정도로 계산이 빠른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요, 진짜 빌립의 위기는 먹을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오천 명도 아니라 비어있는 주머니도 아니라 오히려 빌립에게 위기는 인간적 계산이 위기였습니다. 그는 그 계산 때문에 오천 명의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계산함으로 우리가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위기의 기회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를 보자마자 계산 끝, 돌아가자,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데려왔느냐 한 것처럼 빌립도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홍해 바다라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보게 보며 알게 될지어다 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구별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포기는 문제에 반응하는 것이지만 맡김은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랍니다. 다시요. 위기의 삶의 문제에서 포기는 포기는 우리 삶의 문제에 반응하는 것이지만 맡김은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포기는 문제에 반응하고 우리 삶 가운데 그 포기가 문제에 반응하기 때문에 위기가 되는 것이지만 우리는 맡김으로 그 위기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계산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맡김으로 사는 존재이며, 우리 믿음의 사람은 맡김으로 살아갈 때 그 순간부터 계산을 뛰어넘는 맡김으로 살아갈 때 그 위기가 우리 삶 가운데 영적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기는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하고 감당할 수 없는 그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진 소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까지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능력과 우리 한계를 넘어설 때는 그것을 위기로 직면하고 포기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진짜 위기는 그분을 찾지도 그분을 구하지도 그분 앞에 의지하지도 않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 혹 우리 중 그런 위기의 자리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철저히 맡김으로 살아가고 그 맡김으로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 바뀌어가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가장 큰 위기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상실, 하나님의 없음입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늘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길 때 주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보고 듣고 경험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든 위기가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지요. 하나님, 오늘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주께서 주셨던 말씀을 따라서 우리 삶의 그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자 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의 은혜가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의 위기는 능력이 없음도 아니요, 힘이 없음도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음이, 없음이며 하나님을 찾지 않음이 우리 삶의 위기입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자리 모든 순간 철저히 주를 찾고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를 통하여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 우리 삶의 가장 큰 위기가 가장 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 삶의 위기를, 우리 삶의 한계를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과 하나님을 회복함으로 다시 기회로 바꾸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광고하기는 오늘 저녁 일곱 시 반 기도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